윤석열 대통령이 왜곡된 역사의식과 무책임한 국가관을 가진 반국가 세력들이 유엔사를 해체하는 종전선언을 합창했다고 비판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일베와 다를 바 없는 인식이라며 극우 유튜브 채널 시청을 끊으라고 비판했습니다. 박서경 기자입니다.
한국자유총연맹 제69주년 창립기념행사. 윤석열 대통령은 올바른 역사관과 책임 있는 국가관, 명확한 안보관을 가져야 한다며 지난 정부를 직격했습니다. 왜곡된 역사의식과 무책임한 국가관을 가진 반국가 세력들이 북한 공산 집단에 대해 유엔 안보리 제재를 풀어달라 읍소하고 유엔사를 해체하는 종전선언을 노래 부르고 다녔다는 겁니다.
북한이 다시 침략해오면 유엔사와 그 전력이 자동적으로 작동되는 것을 막기 위한 종전선언 합창이었으며,
이는 적의 선의를 믿어야 한다는 허황된 가짜 평화 주장이었다며 자유 대한민국 국가안보가 치명적으로 흔들린 상황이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한미동맹을 핵 기반으로 격상시키고 보편적 가치를 공유한 국가들과 연대하며 우리 외교가 글로벌 중추 외교로 발돋움했다고 말했습니다.
북한만 쳐다보고 중국으로부터 무시당한 우리의 외교는 글로벌 중추 외교로 발돋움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곧바로 반격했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를 종전선언 합창과 가짜 평화로 규정한 일베식 인식이 충격적이라며 윤 대통령을 향해 거짓 선동과 가짜뉴스 생산을 멈추고 극우 유튜브 채널 시청을 끊으라고 비판했습니다.
일베와 하등 다를 바 없는 대통령의 인식에 충격을 금할 수 없습니다. 남북 문제를 바라보는 대통령의 극우적 인식에 깊은 유감과 우려를 표합니다.
윤 대통령이 한미동맹 특별전 관람에 이어 지난 정부와 차별화된 대북 메시지까지 꺼내든 건 또다시 박스권에 갇힌 지지율을 끌어올리기 위한 전략으로도 풀이됩니다. YTN 박서경입니다.